열왕기하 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은 게하시의 물질에 대한 욕심과 미련 때문에 벌어진 비극적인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엘리사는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말하라 하는 말씀을 대언하는 선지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때, 특별히 아람 나라의 군대 장관이었던 나아만에게 하나님의 주신 말씀대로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씻으라 할 때 그 말씀에 순종했을 때 그가 회복이 되는, 나병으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되고 그가 천하, 천하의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는 고백을 하게 되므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그가 준비한 값진 그 선물을 절대 받지 않고 돌려보냈는데, 오히려 그의 엘리사의 시종이었던 게하시, 사실 사환이면은 선지자 학교에서 그 밑에서 선지자로서의 수업을 받고 있는 사역자입니다. 그런데 그 게하시가 그 마음속에 그 물질에 대한 욕심을 갖게 된 거죠. 그래서 주인 몰래, 엘리사 몰래 바로 나아만을 쫓아갑니다. 그리고 그가 하나님의 이름을 <laughs> 두고 맹세해서 무엇이든지 내가 물질을 취하리라. 나아만을 통해서 그렇게 하고, 이제 항상 사탄은 뭐라, 뭡니까? 거짓의 영이에요. 속이는 영이에요. 거짓이, 그러니까 악한 곳에는 항상 거짓이 있습니다. 속이는 것이 있습니다. 사탄의 다른 이름이 속이는 영이기 때문에 게하시는 두 번이나 속이죠. 첫 번째는 바로 나아만을 속입니다. 바로 자기 주인이 지금 에브라임 산지에서 선지자 제자 중에 두 청년이 왔는데 그를 위해서 물건이 필요하다. 그래서 그것을 거짓말로 받아냅니다. 나아만은 한 달란트를 요구했는데 두 달란트를 주면서 놋과 두 달란트를 이제 게하시에게 넘겨주죠. 그래서 그것을 받아서 옵니다. 그리고 그것을 자기 몰래 집에다 숨겨놓고 또 모른 척하고 엘리사에게로 돌아오죠. 그리고 엘리사에게 두 번째 또 속입니다. 너 어디 갔다 왔냐? 그러니까 전 아무 데도 안 갔습니다. 거짓말을 하죠. 그러니까 자기가 그 물건을 나아만으로부터 받아온 것이 들통이 날까봐 또 거짓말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거짓이 또 거짓을 낳고, 결국 이 게하시는 하나님의 선지자 수업을 듣는 사역자로서 그 물질에 대한 욕심으로 엘리사는 그 중심 속에 있는 속이는 마음, 그리고 자기를 속인 것을 왜 몰랐겠어요? 그것을 알고 그를 저주했을 때 나아만에게 있었던 그 나병이 게하시에게로 전염이 됐고 오히려 그가 저주를 받게 되는 그런 결과가 빚어지게 됐습니다. 이것은 엘리사의 엄중한 심판이죠. 무엇입니까? 그 시종으로서 엘리사 선지자를 속였고 엘리사의 이름을 욕되게 했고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한 거나 마찬가지. 그리고 그에게는 무엇입니까? 물질에 대한 탐욕. 결국 그것이 선지자가 되기 전, 전서부터 벌써 그런 탐욕을 갖고 있었다면 그가 만약에 선지자가 되었을 때 얼마나 그가 왜곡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것이며 많은 사람들을 시험에 들게 하는 그런 선지자, 거짓 선지자가 되겠습니까? 엘리사는 그것을 보고 나병의 저주를 통해서 이제 선지자로서 역할을 할 수 없는 그런 위치에 서게 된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은 이런 물질에 대한 유혹에 대해서 철저하게 그것을 내려놓고 포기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사 따라갈 때 하나님이 그 삶을 책임져 주신다는 확신과 믿음이 없으면 그게 바로 소명감이고 사명감이거든요. 목회자의, 사역자의, 선지자의. 그것이 없으면 갈 수 없는 길이 바로 이 선지자의 길입니다. 목회자의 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물질적인 탐욕과 욕심을 목회자는 내려놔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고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가라는 곳에 가고 하나님이 전하는, 전하라는 말씀만 전하고 그것을 순종하는 것이 바로 선지자의 사명이다. 그것을 우리가 깨달으면서 비단 선지자, 목회자, 특별한 사명자뿐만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그리고 그 믿음에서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확신을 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으면서 반드시 하나님을 백 퍼센트 신뢰하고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 반드시 그 자녀들을 책임져 주신다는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믿음의 삶을 우리 걸어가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선지자의 길을 가는 자들에게 있어서 탐욕과 물질에 대한 욕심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가, 그리고 특별히 거짓의 영에 붙잡혀서 그 스승을 속이고 나아만 장군을 속이고 결국 그 속이는 목적은 자기의 탐욕을 채우기 위한 이런 게하시의 악한 마음이 결국 그의 저주로, 나병의 저주로 그런 결과를 초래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이런 어리석은 우리들이 우를 범하지 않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신뢰하며 주님을 전적으로 의지할 때 하나님 반드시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자녀들을 책임져 주신다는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그리스도인으로서 믿음의 길을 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